할 말 있나?
없습니다.
이럴 땐 혹시라고 대패 써야지.
대패 써야지.
<laughs>
네?
야, 너 쓰러뜨리기만 해봐, 정희정.
진짜.
그냥 가만히 있어요. 가자.
제가 차가 모닝인데.
와, 이거 어떡하냐?
엄청나?
응. 진짜 남들이 너무 부러울 것 같아. 우리의 이.
그러니까.
장난 아니지.
응.
우리 완벽한 여행.
어.
아프게 웃잖아, 예전에. <laughs> 진짜 맛있는 거 같아.
아.
이거.
잘 먹겠어.
오, 맛있어. 이거 뭐지, 이거?
파. 그 맛.
누가 봐도 파 아니야?
몰라서 먹는 게 아니고 뭐야.
연출?
어.
연출. 맛있나요?
존나 개 존나.
<laughs> 형용사의 연구.
이렇기 때문에 발견하는 거지.
나 중학교 때 개 대신 새를 쓰는 애가 있었는데.
새? 새 좋아 이렇게?
그냥 선생님들이 개 쓰지 말라고 하니까 그냥 제일 비싼 거 갖다가.
새 맛있다. 근데 뭔가 약간 근데 새가 맞지 않아 그나마? 그런 식으로 조금 비슷하되 약간 다른 걸 우리도 찾아볼까?
새 어때? 새?
새?
새 맛있다.
새 맛있다.
그럼. 소영이 매끈하노.
일본 쌀 같은데? 진짜? 안녕, 난 쌀이야.
라이스.
한결같은 빗속에
아니 왜 도대체 이걸 안 보고 명동을 간다고? 진짜 어이가 없네.
내 말이.
명동을 왜 가, 명동을.
미쳤다. 너무 경이롭다.
눈부신 햇빛과 개인 하늘을 나는 잊었어.
제가 생각하려는 졸업 후 진로를 밀고 가도 되는지 이런 거 해도 돼요?
아, 뭐 지금 하는 걸 계속 해야 될지 뭐 안 해야 될지.
네.
그러면 졸업을.
생각한 것처럼 잘 풀리진 않아요. 이미 그만뒀어야 되는 건데
<coughs> 너무 놀라서 재채기가 나오네.
완전 폭삭 망하고.
충격적이야. 폭삭 망하구나.
아무튼 폭삭 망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
재밌다. 폭삭 망해도 되는 게 뭘까?
감사합니다. 재밌네. 기분이 어떠신가요? 폭삭 망하시다는데.
난 폭삭 망하는 <laughs> 정의정입니다. 난 폭삭 망할 거예요. <laughs> 폭삭 망할 거예요. 폭삭 망할 사람. 코를 폭삭으로 해야겠다.
원래 이런 거 다 끼워 맞추기 나름이잖아. 아, 박하사탕 안 샀다. 박하사탕 그렇게 사자고 해놓고.
사올까? 의정이랑 내가 사올까? 그래.
<laughs> 내 차 들고. 아, 개웃기네.
차키 주고 줬거든.
운전 못하잖아, 아무도.
의정이 할 수 있긴 하잖아.
아, 그런 거야?
할 수
그럴 리 없지만. 근데 잘해? 나 몰라서 사실.
면허 딸 수준이지.
아, 얘네 왜 안 와? 언제 오는 거야? 어, 왔다. 축하합니다. 사랑. <laughs> 너무 빨리 앞으로 가라. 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. 와. 소원 빌어, 소원 빌어, 소원 빌어.
내가 너무 안 와서 예상 가능한.
진짜?
예상 가능했어?
내 케이크를 사러 갔군이라고 예상했어?
아니, 사실은 아까 베이커리에서 유정이가 케이크 사자고 할 때.
아, 그래. 진짜 난 쟤가 왜 저러나 해가지고. 아니, 너무 티내는 거야.
아니, 근데
그니까.
너 어떻게 초를 먹고 그러니?
행복하다고 다시 얘기해줘.
존나 귀엽게 먹네.
안 담았어? 행복한 걸? 야, 왜 자꾸 우리 연기를 해야 되냐? 한 번 한 걸 가지고.
TV 속에 사는 삶이란 그런 거야. 이제 빨리 너네 근데 왜 안 씻었어?
왜 욕만 하고 씻진 않았어?
아니, 난 너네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.
아, 그치.
아,
너는 이해하는데 얘 말이야, 얘.
안 씻는데.
안 씻을 거야 오늘?
아, 그래?
아침에 씻었는데?
다행이다, 니랑 나랑 자서.
그니까.
근데 나도 잘 안 씻어.
근데 얘가 진짜 잘 안 씻거든. 니 이거 말해도 돼?
아니, 안 돼.
안 돼?
아, 그렇게 말하면 궁금하잖아. 말해도 돼, 얘네한테는. 잠깐 기다려.
너 웃는 거 되게 비릿하지 않아?
내가 제일 비릿한데?
야, 네가 제일 안 비릿하다.
니는
아, 내가 비릿하게 웃는 거 뻔해.
안 보고 싶다. 야, 조심해라.
옥수수.
응.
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기만 하면 되네.
아, 이렇게 하면 되네. 안 되네. 아, 야, 나 약간 터득했다. 이렇게 힘을 덜 주면서 할 수 있는 방법. 여기를 이렇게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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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괜찮지? 잘 되지? 대답이 없어? 잘 모르겠는데요. 잘 되잖아. 네가 아까 하던 거보다 훨씬.
아까부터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. 아니 근데 우리 왜 옥수수를 사서 이걸 까고 있지?
통조림을 파는데.
이게 더 맛있어, 왠지. 난 진짜 사서 고생의 대가인 것 같아. 근데 내가 대가라고 생각했는데 대학에 와서 너희를 만난 거지.
재밌잖아. 내가 좀 남다르지.
얘가 진짜 좀 남다르지.
너네 옥수수 저렇게 해놓고 떠난 거야?
<laughs> 잠시만 좀 쉬자.
할 일 끝난 것처럼.
이게 옥수수 재배보다 더 <laughs> 이상한 일이라고. 내가 했던 제일 바보짓이 뭘까?
이리 와봐. 이것 좀 까. 일단 해볼까 그럼?
그래.
온다고 뭐.
몰라. 이렇게 내리고? 이상한데?
아파?
오, 너무 아픈데?
모르겠다. 이거 어떻게 하냐?
근데 이게 이걸 이 생이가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아.
아, 그런겨?
코르크를 밀어넣는 거 어때?
그러면
네 손 안 뜨거워?
뜨거워. 그치?
맞아. 야야야.
야야, 너무 많이 들어갔다. 어? 다 들어갔는데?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?
근데 있잖아.
오! 여기! 젓가락이 보여. 우리 와인에 닿았어, 일단.
그러면 빼가지고 맛보면 되는 거야?
빼야지, 빼야지.
빨대를 꽂아.
빨대 꽂는 거 좋다.
젓가락 안 돌아가는데?
빨대가 없잖아, 근데.
네가 밑에 잡아봐.
빠지지도 않는데 이제?
야, 이렇게 한 몸이 된 건가 이제?
이제 우리가 해결해야 할 와인은 이게 된 건가? 그건 좀 오반가?
코르크 부술까? 지금 소영이가 잘하고 있는 것 같다. 멋있다.
왜 여행만 가면 코르크 안 따지고 다닐까?
어? 많이 망가졌는데?
너도 안 나오고 싶어서 안 달랐지? 어? 안 달랐잖아. 야, 거의 수도꼭지라고 지금.
야, 진짜 빠르다. 야, 여기 구형이 손으로 막으면 어쩔 건데.
야, 유튜브에 이거 없이 따는 법.
우리가 다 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되고 이렇게 해야 살 수 있다.
야, 젓가락 안 버릴 거야, 내.
야, 이거 진짜 눈물 나는 맛이겠는데.
그니까.
야! 야, 이건 반편지다.
고생했어. 수고했어.
진짜.
고생했어, 다들.
근데 이렇게 못 살려나?
예. 진짜 좋네. 하나, 둘, 셋.
진짜.
기절이래.
당신은
내일 그러면 아니 마지막 날 남산을 가자. 내일은 어디 가지?
요즘 해가 언제 지냐?
한 6시에서 7시 사이?
일몰 시간.
왜 자꾸 밥솥으로 해? 밥 주걱으로 해?
저 이제 빠르게 깨닫는다. 주걱이 진짜 만능 뒤집개인데.
음.
뭐가
<laughs>
너무 맛있잖아.
이야, 다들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우리 독토하는 거지 지금.
먹겠습니다.
이렇게 작다니. 잠시만. 닦아줄까?
아니.
아니.
뭔데? 첨성대 보고 올까 밤에?
아니 바다 드라이브는?
그것도 좋다.
야! 와우.
<laughs> 뭘 그렇게 익살스럽게 웃는데? 짜증나게.
짜증나게. 왜 이렇게 짜증이 잘 나? <laughs> 빵꾸랑 비트를 만들 수 있겠어? 이렇게 배경음악을.
아 너무 웃기네. 어머.
좀 뒤로 와라, 언니. 그냥 오늘 연기 안 된다. <laughs> 나 비눗방울 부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.
우리도 이제 불러갈까?
<laughs> 어?
불러갈까?
그럴까?
이정이 찍고 있는 거야?
너가 뭐래?
완전 우리 집안의 대들보 같지?
송아지 팔아 키운 자식.
어. 어머, 이거 너무 눈물나게 공부하지 않아?
눈물 나게 공부하는 건 뭐야?
저 코 훌쩍이는 것까지. <laughs> 공부해, 공부해. 우리 유정이는 공부해, 공부해.
에이, 에이, 하지 마.
알겠어, 알겠어.
짜증나.
아, 웃기다. 의정이가 집안의 기둥이라면 너는 뭘까?
나는. 니는 뭔데?
나는 뭐지? <laughs> 집안의 기둥 원래 하나만 있으면 안 되잖아, 근데 알지? 무너지니까.
다 기둥이었네, 우리.
잠시만. 100mm가 어느 정도지? 100mm? 100mm라. 소영이 가져다 줄 거예요. 소영이.
잘 먹겠습니다.
네.
약간 여기서 늘 먹는 것처럼 해볼게.
늘 먹는 사람 같진 않아.
애들 오면 자전거 타러, 얘네 타고 오는 거 같지?
응.
그치, 봉숭아 드리자 할 땐 언제고. <laughs> 이 자식들.
그니까 이것들이.
응.
장난 아니야?
진짜.
야, 근데 나 요새 진짜 꽃이 좋더라.
나도 이제 이해해. <gasps>
스피커 들고 갈까?
너만 거 때만 거 다 챙겨라. 자전거는 정작 잘 타지도 못한다면서. 갔다 와 얘들아. 내 말이. 따다다다다.
좋다.
지금 완전 그건데 PD 수첩. 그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 매매가가. 응.
시간은 바로 집으로 향해 가는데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
대박.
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
야, 여기 너무 멋있어.
우와.
너무 예쁘다.
수업 2분 남았는데 의정이가 안 와.
못 듣겠네.
얘 무슨 일이야? 어제 와인 때문에 오늘은 바퀴벌레 때문에.
그니까.
바퀴벌레가 그만 하나. 만나게 만나게 이런 것 가마.
아이고 물창 열고 이 정도 나와. 이거 와.
와!
바보. 이 정도 할까? 여기 살짝 옆에.
너무 이 상황이 너무 뮤직비디오인데?
좋아서 그러는 거잖아.
머리에, 머리에, 너 머리에, 너 머리에.
넌 좋으면 그렇게 하냐?
머리에 묻었어? 어, 난 좀 유치해.
좋으면 그렇게 막말하냐고. 저 패고 싶으네.
네가 나한테 막말한다고 생각 안 해?
아니 근데.
안 해. 햄버거 좀 사줘. <laughs> 햄버거. 햄버거. 햄버거.